안녕하세요. 비앤피 정명성 팀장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고객사에 다녀왔는데요. 후지제록스 컬러 프린터 컬러복합기를 사용하고 있는 고객사입니다. 출력량이 많아 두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Apeos C 삼오칠공 제품은 분당 삼십오 매 인쇄 속도 및 이천사백 dpi 고화질 인쇄를 지원하는 레이저 복합기 제품입니다. 그리고 후지제록스 C 오공공오디 제품은 분당 오십오 매 인쇄 속도의 고속 레이저 프린터 제품으로 인기가 좋은데요. 사용량이 워낙 많다 보니 보시는 것처럼 매월 정기 점검을 진행해도 하얗게 종이 지분이 많이 쌓이고 비산된 토너들이 좌우로 쌓이게 되어 주기적으로 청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비앤피에서는 외관 청소는 물론 내부에 쌓인 지분, 토너 가루들을 청소하여 잔고장과 함께 화질 불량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굳이 임대로 사용할 필요가 없을 뿐더러 잔고장으로 인한 스트레스, 업무의 지장은 큰 불편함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복합기 프린터 임대업체를 결정할 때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후 점검을 마치고 나면 색상표 및 데모 페이지 인쇄를 통해 출력물을 확인 후 정기 점검을 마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컬러복합기, 컬러 프린터 임대 고객사에 설치된 두 제품의 정기점검 후기였고요. 언제든 복합기 관련 문의사항은 정 팀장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